선문대학교 건학 50주년을 맞아 10월 5일에서 6일 이틀 동안 선문대학교 대동제가 개최되었습니다. 5일에는 서바이벌 게임, 보물찾기, 동아리 공연, 장기자랑, 총장님 인사말씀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타자와 더불어 다른 사람과 교류하고 소통하며 살아가는 것이 본래부터 사람의 도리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축제, 코로나가 지나고 난 이 활짝 개인 이 가을날 우리 선문대 학생들이 안정스러운 이 캠퍼스에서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날 가수 권민재, YB밴드가 초청되었습니다. 다음날 6일에는 미니게임, 동아리 공연, 가요제, 태권도 시범단, 경품 추첨 퀴즈 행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6일에는 가수 김찬호, 다비치가 공연을 하였고 불꽃놀이로 축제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 대동제는 코로나로 사라졌던 대학교 캠퍼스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학생들의 청춘이라는 한 페이지를 응원하였습니다. 이상 SUBS 김지호였습니다.